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오늘의 주인공 트리피 트로파 트랄랄라.
뭐야, 생긴 게 왜 이래?
아하, 모두 다 합쳐진 녀석이구만.
나중에 제대로 된 모습을 볼 수 있다고. 그리고 우리 도전자 친구들
모든 이탈리안 브레인롯이라고. 이거 뭐야?
모든 이탈리안 브레인롯 친구들이 도전하는 거야.
그래, 어디 다들 한번 덤벼보라고.
과연 오늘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고.
아직 남았다고. 이것 봐, 새로운 신규 캐릭터들이 다 있다고.
오호, 다 모였는데.
오늘 모든 이탈리안 브레인롯 친구들이 파이팅 하자고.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합체 나와라.
Tripa, tropa, tralala, Liri lira, tung tung sahur boneca, tung tung tralalelo tripi tropa crocodina.
이름이 좀 길다고.
La grande combinazione dei nostri animali.
뭐야? 이름 더럽게 기네.
Brainrot preferiti no
다 합쳐졌으니까 어쩔 수 없다고. 자, 덤벼라.
처음으로 도전할 친구는 알레쇼!
Alessio! Alessio!
알레쇼!
축구공이세요? 발로 차버리기.
안되겠어, 한 번 더 도전.
얘는 뭐야?
이것은 생선 되랑이.
Trippi troppi.
배가 볼록.
그냥 뚝배기.
오, 뭐야, 너무 세잖아.
나와보라고. 이번에 신규 캐릭터로 도전이다.
뭐야 이건?
뭐야 이건? 이것은 띠띠띠띠띠띠 사울이라고.
벽돌인가?
벽돌 공격! 비록 바로 죽었지만 한 번은 공격했다고.
이번엔 누구야?
까발로 벌투소 피아노 말이라고. 이번에 제대로 때려주마. 뜨시!
한 방에 죽어버리는데?
내가 제대로 복수해줄게. 딱 기다려 대랑아.
Burbaloni
발로니 룰리롤리. 제대로 한 방 물어버려. <laughs> 이번엔 누구야?
이번엔 뜨리크뜨레크 빠라붐.
Trick track barabum.
호박 강아지라고.
너무 약할 것 같은데?
절대 안 그렇다고. 잘봐. 점프 물어버리기.
오호, 작은 녀석이 제법인데?
절대 그냥 죽지 않아.
자, 그럼 이번에 나올 친구는
뭐야 이게?
갱스터 래퍼 나와라.
오, 신기한데.
잘 보라고. <laughs>
별것도 아니구만.
되랑아 복수해줘. 얘는 뭐야?
얘는 엄청나게 강한 포터스포.
뼈밖에 없는데 뭐가 강하다는 거야?
잘봐, 간다.
가다가 혼자 쓰러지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도전이야. 시그마 보이. 딱 기다려. 오호.
이번엔 바로 알겠지? 보니까 암발라부.
Boneca Ambalabu.
한번 제대로 공격해! 뚜시! 도저히 안 되네. 그럼 이번에 한 번 더 도전이야.
근데 뭐야 이건?
보면 알아.
아하, 담배 녀석이잖아.
뜨거운 연기로 혼내주마. 덤벼! 뚜시! 도저히 안 되네. 좀 강한 녀석 없어?
그럼 이번에 강한 녀석으로 제대로 보여주마.
뭐지? 왠지 수박 같은데?
맞아, 글로오르보 프루토드릴로. 제대로 공격 들어간다. 물어!
꺼져!
어허.
생각보다 약하네. 그렇다면 내가 직접 나서는 수밖에.
아, 누군지 알겠어.
꿀과 소금, 가람 마라람 마라람 가라람. 나오는 거 잘 봐. 점프! 공격! 가까이 못 오죠?
오, 왜 이렇게 세지? 밀어버리기.
우와, 이때까지 만난 친구 중에 최강이었다.
맞지 맞지?
이번엔 내가 무시무시한 조스로 상대해주마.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뭐야 이건?
물어버리기.
오, 아야, 뭐야?
왜 이렇게 세? 꼬리치기, 물어버리기, 3단 콤보. 어허.
오, 최강인데. 그렇다면 나도 제대로 한번 싸워봐야겠어.
얘는 누구야?
라바카 사투르니타.
La vacca Saturno Saturnita.
사투르니토. 제대로 몸통 박치기를 해주마. 자, 간다. 뚜시. 뭐지? 딱 기다려. 한 번 더 도전이다.
얘는 뿌르뿌르 빠따빔인가?
오, 잘하는데. 자, 뿌르뿌르 빠타빔 나와라.
뭐야, 알람이야? 바로 때려버리기.
이건 아니야. 이번엔 몸짱 오딘딘딘딘둔 마딘딘딘딘둔으로 도전이다.
이번엔 제대로 잘할 수 있겠지?
두고 보면 알 거라고. 자, 이제 나올 때가 됐다고. 나와라. 오딘딘딘딘둔. 표정이 아주 끝내준다고. 야!
저리 비키라고. 한 대도 때리지도 못하고. 나의 힘을 보여주마. 우리의 주인공 퉁퉁퉁 사후르.
언제까지 퉁퉁퉁퉁이야?
야구방맹이로 혼쭐을 내주마.
뭐야?
야, 이렇게 질 수 없어. 잠깐만 기다려. 한 번 더 도전이야.
얘는 누구지? 전혀 모르겠네.
누군지 모르겠지? 그건 신규 캐릭터기 때문이야.
안빨리바벨.
안빨리바벨.
얘는 뭐지? 테트리스인가?
간다. 또 아우, 킹받네. 한 대를 못 때린다니. 딱 기다려, 한 번 더 도전.
얘는 또 뭔데?
아주 신기한 녀석이지. 랑링랭 부시랭 고속버스라고.
Rang ring reng bus ireng adalah sebuah anomali yang berbentuk bus berkaki yang ireng.
오, 신기해. 뭔가 되게 센 것 같은데?
고속버스로 박아버리기.
오, 하지만 나에겐 안 된다고.
내가 해볼게.
근데 얘는 뭐야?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엄청난 녀석이 나오니까 기대하라고. 앙칸 젤리 트룰랄라 지라페 마피오스.
Anganzelli trulala, giraffe mafiosi.
너 혼날 줄 알아. 뜨시. 도저히 때릴 수가 없네. 딱 기다려. 이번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만큼 센 오르칼레로 오르칼라를 만들어 볼 테니까 기다려. 나와라.
Tralalero tralala.
No no.
No no no. Orcalero orcala.
오르칼레로 오르칼라. 범고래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마.
어림도 없다.
왜 이렇게 센 거야? 자, 그럼 우리도 제일 센 녀석 나온다. 기다려.
아하, 연필 녀석.
맞아. 마크라마마마마 마마마마마뚜.
Pak Rahmat Mama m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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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t tung.
이번엔 그냥 절대 죽지 않는다. 잘 봐. 이리 오라고. 뚜시. 연필로 내리 찍어버리기. 뚜시.
잘하고 있다고.
하지만 나에겐 안 되지.
안되겠다. 이번에 뜨거운 맛을 제대로 보여줘야겠어.
폭탄을 달고 있다고? 봄바르디노 크로코딜로인가?
그렇지, 봄바르디노 크로코딜로.
Bombardiro crocodilo.
자, 미사일 발사. 그렇지, 좋았어.
오, 공격 좋았는데 이번에 내가 만들어 볼 것은 슈퍼 스티브.
스티브라고?
그냥 스티브가 아니야. 엄청나게 빠르고 센 녀석이야.
엄청 빨리 가서 죽어버리네.
오, 얘는 누구지? 얘도 처음 보는데 신규 캐릭터인가?
맞아. 랄랄릴리 빠트랄릴리.
Tralalili patraluli.
뭐야, 브로콜리인가?
머리 박치기.
신규 캐릭터가 왜 이렇게 약해?
얘가 진짜라고.
Brrr, esteh patipum.
브르르 에스텍 파티뿜.
이 녀석 뭐야?
나의 힘을 보아라. 뚜시 뚜시.
와, 뭐야, 왜 이렇게 세? 접근할 수가 없다.
박치기. 드디어 얘가 이길 것 같은데. 그렇지. 아까비.
최고로 잘 싸웠는데 이번에는
뭐야 이 녀석.
Treno struzzo turbo 3000, care struzzo treno si trillare.
타조기차. 과연 얼마나 셀 것인가? 꺼져! 뭐야, 허접이었잖아.
얘가 진짜 세다구.
Ketupat kepat prekupat kupat kepet kepot.
꾸박꾸박 꾸박꾸박 꾸박꾸박. 토르의 망치를 받아라.
와우, 대박. 잘 싸운다.
왜 이렇게 센 거야? 지팡이!
비록 죽긴 했지만 제일 잘 싸웠어. 이번에는 편의점이자.
Kir kur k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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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ur kur kur.
까르까르 꾸르꾸르꾸 박치기. 약하네.
내가 해볼게. 발레리나 롤롤로.
Ballerino lololo.
발레리나 롤롤로. 생각보다 강해. 레이저 돌리기.
우와, 대박.
비록 죽었지만 잘 싸웠다.
이번엔 기대해도 좋다고. 라 에속 세콜라.
La esok sekolah.
이제까지 지옥을 복수해주마. 구석에 몰아놓고 패버리기. 그렇지, 이거지 바로.
오호, 시방이 잘한다.
이길 수 있었는데 아깝다. 그럼 이번엔 뉴클리얼레로 디노사울 핵폭탄이다 이 녀석아.
Nuclearo dinosauro.
<laughs> 폭탄 맛이 어떠냐?
오, 시방이 잘한다.
이길 수가 없다.
마지막이 남았지. 타이탄 나와라.
오!
아싸, 역시 타이탄이 짱이라구.
자, 오늘은 캣크래프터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